일단 바로 그냥 증원. 일단 어성매 씁시다. 좋아. 일단 수견사의 효과 발동. 좋아. 아, 우라라 이거 지명자로 막을게요. 일단 일단 지명자 발동. 일단 우라라 보내버리자. 사람이 책임감이 있어야지. 일단은 의 서치. 좋아. 그 다음에 의까지 사용하고 토큰 꺼내고 여로를 앞면으로. 그 다음에 이제 그리폰 라이더 특수 소환. 이러면 이제 케어 가능. 여로의 효과 발동. 드라코백 장착시키지 말고 여로의 효과 발동. 그니까 나 일반 소환권 안 썼지. 수견사 들고 오고 더스티 로브 버리면서, 야 이거 풀전개, 풀전개 각 나온 것 같은데요 님들? 잠깐만. 더스티 로브의 효과 발동 제외하고 사일런트 부츠가 가장 나, 무난해 보이는데? 좋아요. 수견사 효과 발동해서 특수 소환. 좋아. 나의 부츠 일소. 여기서 이제 또 케루비니 소환. 좋아. 역시 전개력이 대단해. 그 다음에 케루비니의 효과 발동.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낸다. 묘지로 보낼 카드는 티어 스케일 보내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오케이. 네, 공격력 증가. 사일런트 부츠의 효과 발동 제외하고 여기서 쉐이드 브리간딘을 들고 오고, 어 된다. 쉐이드 들고 오고 더 티어 스케일의 효과 발동 소환해주고 브리간딘의 효과 발동 꺼내주고 티어 스케일의 효과 발동. 윙을 버리고 어, 또 몬스터 살릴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레기드 글러브를 묶고 허공해룡으로 가야 되겠다. 팬텀 윙 제외하고 레기도 글러브 꺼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삼 랭크 두 장 허공해룡까지 소환. 그리고 허공해룡의 효과 발동. 일단 효과 발동. 레기드 보내고 스틸오브를 살리고. 좋아.
브리간딘이랑 이걸로 바르디시 꺼내겠습니다. 일단 여기에다가 소환. 더스티로브하고 허공해룡이겠네요 그러면. 오케이. 이거 두 개로 다그자 소환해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러스티 바르디시의 효과를 발동을 해서, 오케이, 그 여기에다 체인 걸어서 그 데스 사이즈 들고 오고, 좋아. 그리고 바르디시의 효과로 붙여버리고 카드 세트. 그리고 여기서 레기드 글로브의 효과 발동, 팬텀 포그블레이드 묶고 포그블의 효과 발동. 부츠가 가장 무난해 보이네요. 오케이. 이거 꺼내고 여기서 또 링크 사일런트 부츠하고 다그자를 소재로 마지막 아나콘다 하고, 아나콘다의 효과 발동, 이천 라이프 째고 퓨데 보내면서 피니스가이의 등장. 이거지. 그리고 딱히 할 거 없으니까 turn end. 좋아. 오케이. 하고 이제 뭐 데스 사이즈 부수면서 또 난리 브루스 치면 되니까. 트트? 뭐야 저거. 아 잠깐만, 이거 피닉스 가이로 그냥 데스 사이즈 미리 터트리면 되지 않나? 이거 무섭다. 라바골렘 때문에 이거 그냥 부술게요. 아, 일적을 던져버리네 이걸? 근데 이거 킬각 나오냐 근데? 너 손패가 없다 근데? 일단 두 개. 저게 진짜 필드 마법이면 그거다. 그러면 그리폰 라이더. 이러면 진짜 다 막은 건데? 아, 그냥 아나콘다하고 내 거 부술게요 그냥. 나가. 몇 년 만에 유희왕 미안하다 친구야. 화이팅! 유희왕은 언제나 재밌다고. 좋아요. 뭐야, 또, 또 용사야? 오케이. 일단 오늘따라 후공이 좀 많이 나오네요. 느낌이 좀 이상하네. 그래, 다들 티어덱 혐오를 멈춰주세요. 아니, 티어덱도 사람이야, 사람. 어? 티어덱 하는 게 잘못한 건 아니잖아. 이기고 싶, 이기고 싶은 게 뭐가 잘못된 거야. 아니, 티어덱 굴리는 거 가지고 양심이 없다니.
<laughs> 아니, 차라리 덱을 욕해. 아, 야, 내가 수정할게. 야, 차라리 덱을 욕해라. 뭔 사람을 욕을 해. <laughs> 차라리 덱을 욕해. 사람 욕할 바엔. <laughs> 차라리 덱을 욕해라. 이 자식들이 중간이 없어. 일단 수견사 나옵니다. 아, 이거 이 자식도 용피팬 같는데 느낌이? 이거 용피팬 전개인데? 이거 전내계 용사다. 어, 아니네? 아, 이거 그거다. 용병으로 쓸 수도 있어. 용병으로 써 가끔씩. 부스터. 아이씨. 아, 얘 용피팬 아닙니다. 예, 용피팬 아니에요. 난 케루빈이 나온 줄 알았는데 하리파이버였네요. 어, 포형 던질 거야. 진짜 손패에 말, 말명자 있다고 해라. 오케이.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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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일단 의 한 장 더 서치하고. 아, 근데 보통 이런 용사 전개덱은 그리폰 라이더를 제때 소환을 못해요. 뭐야, 뭐 릴리즈하고 소환. 아, 링크 스파이더. 삼 링크 하려고? 아, 피닉스 하려고? 아, 맞네, 맞네. 진짜 저점의 왕이네요. 좋아. 이천 라이프 지불하고. 야, 패 그 와중에 호감가이 한 명 있었네요. 좋아. 일단 또 세트. 뭐 없나? 그냥 turn end. 좋아요. 일단 드로우. 휴대가 손패에 잡혔네요. 일단 잠깐만. 일단 수견사 먼저 쓰는 거 맞는 것 같고, 이거 써서 일단은 의를 들고 올게요. 여기까지 맞아. 의 가져오고, 그 다음 일단 의 사용해가지고 평범한 용사인 척 일단 공격으로 낼게요. 하고 운명의 여로까지. 이거 하면 쓰겠네. 어, 이걸로 해가지고 알미라지 하면 되겠네. 어? 좋아요. 여로의 효과 발동. 근데 이거 그리폰 서치해야 돼? 아, 그냥 피닉스 가이 써버리네요 일단. 근데 일단 어, 용사를 부수네? 오케이. 근데 이거 뭘 들고 와도 좀 애매한데, 근데 이러면? 아, 애매해 이거 이러면. 수견사를 들고 와도 수견사 특소가 안 돼 일단. 아, 게이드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생각보다 애매해. 이거 생각보다 애매해요 이거. 잘 부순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수견사 들고 오는 편이 나은 것 같아요. 수견사가 나아 그나마. 수견사 들고 이거 버리고 피닉스 가이 효과 발동.
일단 알미라지 하고 사일런트 부츠의 효과 발동. 아, 나 지금 포형 써서 브리간딘 못 쓰네? 아니 잠깐만. 포그불 두 장으로 가자. 오케이. 이렇게 된 이상 이 포그불로 간다. 어, 퓨대 받고 그냥 이 포그불 하는 게 가장 나은 듯. 아니 진짜 덱이 생각보다, 아니 아니 근데 이거 내 문제일 수도 있어. 일단 퓨대 발동. 오케이, 일단은 나도 피닉스 쓴다. 짜식아. 좋아요. 근데 용사 피닉스 십이수는 이거 덱 비하하려는 건 아닌데 뭔가 간지가 안 나. 뭔가 이건 좀 나? 용피팬 유저 거기 내 자리. 약간 피씨방에서 이거 띄워놓고 게임하면 좀 게임 잘하는 척 할 수 있지 않을까? 일단은 배틀. 좋아요. 때려주고. <laughs> 또 뭐 없나? 아, 이제 그 피닉스가이 효과 쓰는 거 맞거든? 일적이었네요. 하고 이제 메인 투 넘어가서 포그불, 포그불, 말사이 뒤집고 turn end. 좋아요. 야, 근데 이거 포그불이 생각보다 좋은 카드더라? 이거 거의 근데 좀 문제가 있는 게 공격 대상도 안 되고 효과 대상도 안 되는 게 좀 골치 아프긴 한데 완전 막 나쁜 카드는 아니야. 어. 근데 가끔씩 내 발에 내가 넘어져가지고 좀 그래가지고 어. 좋아요. 나도 피닉스 가이 소환한다. 좋아요. 그건 이제 피닉스가 해결을 해준다. 좋아. 와, 씨, 잠깐만. <laughs> 사기치지 마. 뭐 하는 짓이야. 지, 아, 맞다. 나 지명자 있지? 말명 쓰면 되는구나. 바로 그냥 말살. 바로 그냥 말살로 찍어버리기. 나가라, 의인은. 좋아. 일단 배틀. 이거 그냥 릴리즈 할게요. 그러면 얘 효과 쓰려고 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때 이제 포급을 날려버리면 끝? 멈춰. 이거지. 좋아요. 바로 그냥 무효. 하고 나서 이제 다음 턴에 헤이 드라코백 destroy 피닉스 가이 치워줘. 이러면 되는 거잖아. 그냥 부수는 편이 후환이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 그거 아닙니다. 하고 나서 이제 피닉스 가이 효과 발동. 좋아. 어, 드로우가이로 드로우 보내. 오케이. 물론 저 카드 이름이 드로우가이가 아니고 드로우, 진짜 드로우가이는 따로 있는 거 압니다. 근데 그냥 드로우가이라고 부르는 게 편해. 이름을 잃어버린 진짜 드로우가이. 뭐야 이거. 아, 이거 하리파이버 소환하면 또 포급을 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일단 알미라지. 좋아요. 아, 이거 그거 맞는 거 같은데? 파라디온까지. 하리파 이미 썼었나? 잠깐만. 아, 이미 썼었지. 아, 맞네 맞네. 아, 미안합니다. <laughs> 이미 하리파 한 장 썼었지. 아이, 뭔 그만 좀 나와. 적당히 해. 잠깐만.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일단은 피닉스 가이. 거의 스드잖아 이 정도면. 그 다음에 이제 묘지에 있는 수견사의 효과 발동 제외하고 을 다시 들고 옵니다. 을 발동 해서 드라코백으로 저 피닉스 가이를 날린다는 생각. 오케이. 공격으로 소환하고 여로의 효과로 이제 그리폰 라이더, 아니지 잠깐만. 맞지? 아, 여로를 써가지고, 오케이. 여로를 써가지고 드라코백 갖다 버리면서 그리폰 라이더까지. 이거지. 아, 헤이 드라코백. 피닉스 가이 치워줘.